<laughs> 대포섭 아이들 많이도 죽였네. 101번 죽었는데? 101번? 개그 왕조킹한테 101번 죽었어. 이거 하루에 죽은 거냐? 24시간 동안. <laughs> 어떻게 이렇게 죽을 수가 있지? 아, 100% 냅다지, 이 정도면. 네, 이 정도 냅다 냅다. 101번 죽어서 101번. 100번은 심했다. 정신병자들. 아니, 오늘, 이게, 이날만 100번 죽었겠냐고. 이거 하루잖아, 하루. 다음날도 100번 죽었겠지. 다다음날도 100번 <laughs> 죽었겠지. 다다다음날도 100번 죽었겠지. 로엔그린 섭 게시판 보세요. 로엔그린 섭? 로엔그린 섭 왔어요. 뭐야 이거는? 이벤트 참, 이벤트, 뭐 이벤트 있어? 91렙 기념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의천대사님이 91렙 기념 이벤트를 진행한대. 안녕하세요, 로엔그린 유저 여러분. 5월 황금연휴가 지나간 듯합니다. 지난 반년 전 90레벨 up을 하고 어느덧 91렙이 다가오는군요. 90렙까지는 목표를 정해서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그 뒤로는 목표의식이 없어지고 리마스터 되면 패스가 적용돼서 그런지 그냥 패스만 돌리고, 패스라고 PSS를 패스라고 하는구나. <laughs> 리니지에 대한 관심이 저 스스로 많이 작아졌습니다. 그냥 요즘 리니지 하는 맛이라고는 30개 되는 보조들을 키우는 재미랄까. 30개나 되는 보조를 키운다고? 어느 분이 어떤 의도로 올렸는지 몰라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게임은 그냥 게임이고 취미입니다. 30개나 올린다고? 컴퓨터 몇 대 돌리는 거야? 게임으로 돈을 버는 시대는 지났으며 특히 로엔그린 서버같이 봇보다 사람이 더 많은 서버인 경우 더할 나위도 없겠지. 본 캐릭터 먹지 않은 드상을 보조로 먹이면서 그냥 보조를 키우는 재미로, 또 기사단 러시안 장비하는 재미로 진행은 지난 세 달이군요. 보조한테 드상을 먹인다고? 뭐 적혈분이든 쫄 자동 사무실 사장들이야 눈에 가시같이 보이겠지만 NC에서 허용한 범위 안에서 그냥 다른 사람보다 많은 캐릭을 키우고 있군요. 아마도 제가 네 가지 직업 중 복덕방 사무실에 컴퓨터가 몇 대 남아서 시작한 게 NC에서는 부적 주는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일이 된 듯 합니다. 컴퓨터가 몇 대 남아가지고 일은 어떻게 하라고 다른 사람들은. 어떤 소설 잘 쓰시는 분들 글처럼 자동 사무실도 아니며 보조를 키워서 떼돈을 벌고 있지도 않고요. 그냥 여러분들처럼 돈을 쓰면서 게임을 하고 있는 말씀만 간단히 드립니다. 자, 언제까지 제가 리니지를 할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십수년 인연이 있으신 분들도 있고 스치지는 못했지만 같은 서버에서 게임을 하는 이웃도 있고 해서 90일에 이벤트 준비해봤습니다. 이벤트 내용 다음과 같습니다. 5월 8일부터 5월 20일까지 이 글 후에 쓰신 글도 유효하게 처리하겠습니다. 이벤트 총 3가지 종류, 각 종류별 설명 다 아래와 같습니다. 로엔그린 서버 게시판에 행실을 지어주세요. 내용: 리니지 게임 내 캐릭터명을 제외한 일반 몬스터 및 아이템 이름으로 행실을 지어주세요. 아데나, 아프다, 대가리만 때리노, 나쁜 자식, 해골, 헤헤헤, 골 때리네. 뭐 이런 식의 행시를 지어주시면 되며 글 제목, 이벤트 참여 및 행시 그림을 적어주시고 내용에 써주시면 됩니다. 시상은 최고상 한 9100만 아데나, 아인하사드 가오 패키지 2+1, 9100만 아데나하고 아인가오 10만원짜리 주네. 뭐 대박인데? 의미상 아인하사드 가오 패키지 2+1에다가 좋은 글이 많은 경우 당첨자가 늘어날 수도 있음. 재치상 아인하사드 가오 패키지 2+1, 좋은 글이 많은 거 당첨자가 늘어날 수 있어. 뭐 의미상하고 재치상하고 똑같잖아. 상품은 똑같은데 인원수만 많이 주는 거네. 일반 댓글상 총 91명 이상, 드래곤의 보물상자 11개 묶음, 전체 글수가 91개가 안 될 경우에는 전원 당첨 처리합니다. <laughs> 댓글이 91명이 안 되면 전원 당첨 처리한대. 진짜 NC보다 파격적이네. <laughs> 야, 이 대박인데? NC보다 파격적이야. 늘 그랬듯이 위 의미상과 재치상의 경우 우열을 가릴 수 없을 경우 당첨자가 늘어날 수 있으며 이 경우 시상은 중복해서 모두에게 지급합니다. 일반 댓글상의 경우도 좋은 글이 많으면 당첨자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즉 최소치로 91분을 잡아놨습니다. 드래곤의 보물상자 11개 묶으면 이거 만원이잖아. 91만원이네? 이게 91만원이고 이거 5명 준다고 해도 이거 50만원이고 9100만 아데나면 이거 2만원 잡으면 이거 100만원인 것 같은데? 100만원, 150만원, 250만원을 개인이 뿌린대. <laughs> 그냥 뭐냐 이거? NC보다 파격적이야 진짜. 주의사항, 로엔그린 서버 게시판에 로엔그린 캐릭명으로 응모하시기 바랍니다. 타 서버 아이디는 부득이 제외합니다. 당첨자는 2020년 5월 23일 로엔그린 홈페이지 통해서 발표하며 상품은 선물하기로 의천대사 캐릭으로 지급합니다. 서로 오래간만에 로엔그린 게시판 문서 즐기자고 하는 것이므로 캐릭명만 다르면 중복 기재도 가능합니다. 다른 분들 글도 한 번씩 읽어보시고 공감 가는 공감 표시나 의견 개진 등을 함께 해주시면 당첨자 선정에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로엔그린 서버 게임 내에서 진행하는 것. 얼마 전부터 예행 연습 문제를 푸셨듯이 위 이벤트 기간 내에 수시로 최소 91문제 이상을 출제합니다. 시간만 나면 300문제 이상도 낼 것 같습니다. 내용, 리니지 게임 안에 존재하는 캐릭명을 제외한 연상 퀴즈입니다. 상품, 각 문제당 91만 아데나 지급합니다. 아, 90일 기념을 해가지고 계속 90일이구나. 한 문제 맞히면 91만씩 주는 거네. 주의사항, 문제가 주관적이므로 제가 의도한 것이 정답 처리됩니다. 가장 첫 번째 맞추신 분을 정답자 처리하며 위 기간 동안 특정 시간이 아닌 수시로 진행합니다. 위 이벤트 기간 중 90일 렙업 하는 당일날 로엔그린 서버 게임 내에서 진행하는 이벤트. 전에 제가 진행했던 90레벨 이벤트 시 했던 것들을 참고하여 진행하겠습니다. 상품 구성도 비슷하게 진행할까 합니다.
90레벨도 진행했고, 아무쪼록 로엔그린 서버 유저분들 잠시나마 재미있는 이벤트가 되었으면 합니다. 혹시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로엔그린 홈페이지에 써주시면 많이 참고하겠습니다. 채택된 아이디어에 대해 상품을 지급합니다. 2020년 5월 7일 제8비행단 혈맹 의천대사 배사. 댓글이 16개밖에 안 돼. 여기 빨리 댓글 달아. 여기 댓글. 지금 여기 댓글 보면은 어디 갔어? 여기 댓글상. 댓글상도 준대. 다 준대. 만원치. 지금 댓글 16명 달렸거든? 빨리 댓글 달아, 빨리 댓글. 로엔그린이 아름다운 이유 좋은 사람들이 많다. 제8비행단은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 사람들이 너무 좋다. 내가 리니지에 빠진 이유는 아마도 제8비행단 소속되는 사람들이 즐겁기 때문이다. 의천형님 사랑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축하, 축하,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진짜 NC보다 파격적이잖아 이거 진짜. 이거 빨리 댓글 달아 여러분들. 우리 댓글 달자. 로엔그린 캐릭터 하나 만들어가지고 우리 댓글 답시다 우리. 잠깐, 로엔그린 캐릭터 만들려면 댓글 달려면 50렙 돼야 되거든? 근데 겁나 귀찮은데? 90일 축하드려요로 하나 만듭시다. <laughs> 아니 NC 이벤트보다 나아 이게. 이 대박이잖아 이거. 과연 써질 것인가? 방금 전에 따끈따끈하게 50레벨을 키운 검사 캐릭으로 이거 써질 것인가? 야! 써졌다! <laughs> 써졌다. 뭐야? 왜 이걸로 돼? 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91렙업 축하드립니다. 야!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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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기다 쓰는 거 맞지? 댓글 이벤트. 전체 글수가 91개가 안 될 경우는 전원 당첨 처리합니다. 일반 댓글상이잖아, 이거. 이거 맞지? 이거 딴 데서 쓰는 거 아니야? <laughs> 나도 검사님도 21번째 댓글. <laughs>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로엔그린 서버의 의천대사님 이벤트 이렇게 해가지고, 아, 진짜 멋있다. 이분 멋있다. 170만 정도 지금 막 뿌리고 있는 거예요. 현금으로. 예, 아데나가 아니라 현금입니다. 현금으로 170만원. 근데 이분이 생각하시는 게 한 200만 정도 생각하시는 것 같아. 한 200만 정도 그냥 리니지 로엔그린 서버에 같이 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쏘시는 건데 재밌다. 재밌고 멋있구만. 저도 응모를 했고 이거 당첨이 되면은 영원히 같이 가자지 이제 드릴게요. 안 줘도 되냐고요? 어찌됐든 내가 받을 건 아니잖아. 나 로엔그린 서버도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혹시라도 나한테 주면 내가 갖고 있어서 뭐해. 어차피 내가 받을 것도 아니었는데. 영원히 같이 가자님 게임 하고 있다고 하니까 <laughs> 제가 드릴게요. 아, 드상은 공유되죠, 그죠? 아, 근데 어찌됐든 내가 노엔 서비스 하는 거 아니니까. 내가 응모할 건 아니었지. 재미로 한 거였죠.